네, 안녕하세요. 어, 의사로 재직 중인 김민규라고 합니다. 오늘은 병원의 하나부터 열까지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단어들과 그 단어들에 대한 정의와 각 병원에 존재하는 각 과들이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학이라고 하는 사전적인 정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의학은 병을 진단, 치료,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기술과 방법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보면 기초의학, 임상의학, 사회의학으로 나뉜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각 이 기초의학, 임상의학, 사회의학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초의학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각 과들과는 거리가 좀 있는데요. 이런 기초의학 같은 경우에는 의학의 기초가 되는 학문으로 의학의 근간을 이루게 되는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보다 기초적인 생물학, 화학 등의 과목들을 의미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기초의학들을 바탕으로 병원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과들을 내용을 정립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상의학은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과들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내과, 외과, 소아과, 산부인과 등 병원에서 실제로 환자를 대상으로 치료가 행해지는 분야를 일컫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되는 과이기 때문에 어, 근본적인 어, 과학적인 문제보다는 그에 대해서 응용학문적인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의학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하실 수 있겠는데요. 사회의학은 사회적 차원에서 건강 문제를 연구하는 의학 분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빈곤, 노동, 사회환경, 그리고 의료의 사회와 의료복지 등의 문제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초의학, 임상의학, 사회의학을 통틀어서 의학이라고 지칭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오늘 병원에서 마주칠 수 있는 임상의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최근 의학 드라마도 많아지게 되고 병원에 가시면서 여러 가지 어, 단어를 들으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의사는 다 똑같은 의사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뭐 인턴, 뭐 레지던트, 뭐 전공의가 뭐지? 전문의가 뭐지? 이런 의문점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셨을 수 있겠는데요. 어, 이런 의문에 대한 답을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대를 졸업하게 되면 국가고시라는 시험을 볼 수 있게 되고, 이런 국가고시를 합격하게 되면 의사라고 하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의사가 된 사람은 의료행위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 루트로 자신의 진로를 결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련을 받지 않는 비수련병원에서 자신의 전공 없이 일반 의사로 개원을 하거나 취직을 하여 일을 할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어, 그와 반면에 수련병원에서 어, 자신의 과를 정해서 전공을 정해서 공부를 하고 수련을 받을 수 있는 어, 수련 전공의, 전문의를 밟게 되는 루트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의대는 대한민국에서는 총 육 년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년의 예과 과정, 그 다음에 사 년의 본과 과정을 거쳐 총 육 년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육 년 과정이 끝나게 된 이후 국가고시라고 하는 시험을 볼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합격하게 된 이후는 의사라고 하는 자격을 얻게 되는데요. 이후 수련병원에 들어가서 수련을 받는 루트를 설명을 드리면, 먼저 첫 일 년은 인턴이라고 하는 과정을 밟게 되게 됐습니다. 인턴 같은 경우에는 각 과들을 돌아다니면서 어, 나에게 맞는 분야가 무엇인지 확인을 하고 기초적인, 어, 기초적인 의료행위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과들을 매달 바꿔가면서 돌면서 나에게 맞는 과를 찾고 자신의 적성에 맞는 과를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피부과라든지 내과, 외과 이런 과들의 선택은 인턴 수료한 이후에 전공을 선택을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대에 재학 중인 친구들이나 가족분들이 있으시다면 흔히들 명절에 너는 뭐 전공이 뭐니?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학생의 신분으로서는 아직 전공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이고, 어, 나중에 의사가 된 이후에 병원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명절에서, 어, 그 명절에 전공에 대한 질문은 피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전공을 정하게 되면 사 년 과정의 레지던트를 밟게 되는데요. 어, 레지던트는 사 년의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 외에 뭐 가정의학과나 내과, 외과, 소아과 같은 경우에는 삼 년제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총 오 년 과정을 수련을 받으면서 일을 하게 되는 전공의 과정이라고 하고, 이렇게 과정이 다 끝난 이후에 그 분야의 전문가다라고 할 수 있는 전문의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반의라고 하는 어, 단어는 전문의 취득 없이 어, 전공이 정해지지 않은 채로 바로 의료 현장에서 활동하는 의사를 일컫는 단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전공의 같은 경우는 수련병원에서 수련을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 인턴, 레지던트를 지칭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됐다라고 하는 전문의라고 하는 경우는 그 수련 과정을 마치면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수련 과정을 마친 후 또 다시 시험에 응시를 하게 됩니다. 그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어서 자격을 얻게 되는 것이 전문의라고 하는 자격입니다. 그리고 전임의라고 하는 분들은 전문의를 취득한 이후에 어, 동네 병원이나 어, 일반 병원에 취직을 하지 않고 어, 대학병원이나 수련병원에 남아서 전공 공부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더 어, 공부를 하고 진료를 하는 의사분들을 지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 진료를 예약을 하실 때 전임의라고 되어 있는 분이 계신다면 아, 이분들은 어쨌든 전문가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병원에서 마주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의사의 이름들을 설명드렸는데요. 그럼 다음으로는 병원에서 마주칠 수 있는 각 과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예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십구 세 미혼 남성인 김민규 씨 가상의 인물을 설정을 해보고 어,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구 세 미혼 남성인 김민규 씨는 공장 근로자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요. 평소 공장에서 야간 근무가 잦고 매일 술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생활을 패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던 도중 일을 하고 퇴근을 하던 찰나에 어, 횡단보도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쓰러지면서 달리던 승합차에 치여서 내원을 하게 됐다는 상황을 가정을 해보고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김민규 씨가 일일구 구급차를 통해서 가장 먼저 방문을 하게 되는 과는 응급의학과라고 하는 과입니다. 여러분들도 응급실에 가보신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응급실에 존재하시는 응급의학과 선생님들은 응급 환자에게 보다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을 하기 위한 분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응급의학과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은 vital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vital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의학 드라마에서도 종종 등장을 하게 됩니다. vital은 영어 단어로 살아있는, 뭐 꼭 필요한 이런 단어가 되겠는데요. 어, vital이 의미하는 네 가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살아있으려면 일단은 심장도 뛰고 숨도 쉬고 뭐 체온도 유지가 돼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각각 수치로 나타내게 되는 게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창 같은 것입니다. 먼저 하나씩 살펴보게 되면 처음은 맥박입니다. 맥박 같은 경우는 분당 심장이 몇 회로 뛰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도 안 되고 너무 느리게 뛰어서도 안 되겠죠. 그래서 적정 범위 안에 이 심장이 잘 뛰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온입니다. 체온을 통해서는 이 사람이 너무 저체온은 아닌지, 뭐 아니면 너무 열이 나고 있지는 않는지 이런 정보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체온 역시 사람이 살아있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호흡수입니다. 호흡수도 어, 이 사람이 호흡을 너무 빠르게 쉬지는 않는지, 뭐 너무 천천히 쉬지는 않는지 이런 것에 대한 정보를 주면서 이 사람이 어떤 질환에 있겠거나 어떤 상태이구나 라는 것을 가늠할 수 있게 해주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흔히 어, 접하실 수 있는 혈압도 사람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인 vital sign 중에 하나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혈압 같은 경우는 심장이 얼마만큼의 힘으로 짜주는지에 대한 압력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혈압이 너무 높아도 문제가 되겠지만 이렇게 외상 환자의 경우에는 어, 과다출혈로 인한 저혈압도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김민규 씨가 다쳐서 내원을 했기 때문에 일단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검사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머리에 대한 어, 영상도 얻을 수 있겠고 가슴, 배, 다리 등의 영상을 얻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각 부위에 대해서는 어떠한 처치가 필요하고 어느 과에서 이 처치를 담당을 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이 영상들을 얻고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 역할을 영상의학과가 담당하게 됩니다. 이런 인체 영상을 얻어서 이게 어떤 질환인지, 지금 상태가 어떤지 진단을 하거나 더 나아가서는 꼭 필요한 경우에는 치료까지 진행할 수 있는 의학의 분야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김민규 씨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 뼈가 어디가 부러졌는지, 지금 피가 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 필요하다면 영상의학적으로 치료가 진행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얻은 걸 살펴보면 김민규 씨의 머리를 한번 살펴보니까 머리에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그래서 머리 쪽을 한번 살펴보니까 아, 머리에 피가 고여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때 이런 곳은 신경외과에서 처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신경외과 같은 경우는 뇌나 척수 등의 신경에 관계된 질환이나 외상 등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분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민규 씨 지금 뇌에 차 있는 피는 수술적으로 제거가 가능하다면 수술적으로 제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김민규 씨의 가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딘가 조금 이상해 보이죠? 어, 마찬가지로 폐 쪽에 문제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폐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치료를 할 수 있는 과는 흉부외과입니다. 흉부외과의 경우에는 가슴 안에 있는 심장이나 폐, 그리고 큰 혈관 등에 발생한 질환이나 외상 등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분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사진을 잠깐 보면 김민규 씨의 폐가 좀 쭈그러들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무조건적으로 수술하는 것은 아니지만 수술적인 처치가 필요하다면 흉부외과에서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겠죠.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 보니까 배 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배 사진인데요. 이것도 약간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배 안에서도 출혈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일반외과에서 처치를 담당하게 됩니다. 일반외과 같은 경우에는 배 안에 있는 뭐 위, 소장, 대장 등을 기본적으로 담당을 하고 치료를 하는 분야인데요. 더 나아가서는 뭐 유방이라든지 갑상선 분야에 대한 치료도 담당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김민규 씨의 상황을 보면 배에 피가 차 있게 되고 뭐 여러 가지 배 안에 있는 장기들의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일반외과에서 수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병원의 외상외과라고 하는 별도의 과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그 경우에는 이렇게 전반적인 어, 외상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그 손상들을 전반적으로 담당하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뭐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이렇게 배 안에 있는 장기 손상의 경우는 일반외과에서 담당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서 살펴보니까 다리 쪽에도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다리의 뼈가 지금 어긋나 있는 게 보이신가요?
이런 경우에는 정형외과에서 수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뼈나 관절 등에 발생한 질환이나 외상 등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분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김민규 씨처럼 다리가 부러진 경우에 대해서는 그에 맞는 처치를 받을 수 있는 분과가 정형외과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정도의 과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네 개 과의 공통점은 수술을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이렇게 수술적인 처치만 하면 끝날까요? 먼저 근본적인 원인도 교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김민규 씨는 퇴근하는 도중 정신을 잃었을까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렇게 하려면 여러 가지 피검사나 뭐 여러 가지 검사들을 통해서 어, 김민규 씨의 몸 상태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앞서 보였던 무슨 무슨 외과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인 처치를 기본적으로 시행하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지금 설명드릴 무슨 무슨 내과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인 처치보다는 약이나 뭐 간단한 시술 등을 통해서 환자분들을 치료를 하게 되는 분야인데요. 먼저 처음 김민규 씨의 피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분야는 먼저 소화기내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화기내과는 식도, 위, 소장, 대장, 간, 췌장 등의 질병 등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진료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김민규 씨 같은 경우에는 퇴근하고 매일 술을 드셨기 때문에 혹시 술 때문에 쓰러지진 않았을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피검사 결과를 간단하게 가져왔는데 여러 가지 복잡하게 쓰여 있는 수치긴 하지만 이런 수치들은 여러 가지 의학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아, 이 수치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면 어, 술을 마신 지 오래됐구나 라는 정보도 알 수 있고 김민규 씨의 간 기능이 많이 안 좋구나 라는 상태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간이 안 좋아서 쓰러졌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가능성도 시사를 하게 되죠. 이렇게 간단한 피검사만으로도 여러 가지 정보를 담고 있고 이런 정보를 통해 적절하게 처치를 할 수 있는 분과가 소화기 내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김민규 씨가 심장이 안 좋아서 쓰러지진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 부분은 순환기내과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순환기내과는 심장 및 혈관 질환에 대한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진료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흉부외과는 외과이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를 담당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순환기내과 같은 경우에는 내과이기 때문에 수술적인 처치보다는 이 사람의 어, 약이나 약물, 약물적인 치료나 어, 시술 등을 진다, 진행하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검사들을 통해서 혹시 김민규 씨가 쓰러진 게 심장의 문제는 아닐까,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런 내과적, 외과적인 처치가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근본적인 사람에 대한 치료도 동반이 돼야 될 텐데요. 먼저 이 김민규 씨가 왜 술을 마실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정신건강의학과라고 하는 과에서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정신건강의학과는 어, 흔히 알 수 있는 뭐 우울증, 뭐 공황장애 이런 것도 담당을 하지만 중독 문제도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질환을 비롯한 다양한 정신 문제들과 뭐 이런 건강 상태와 병적인 상태에서 개인의 행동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민규 씨가 어떤 힘든 일이 있어서 계속 술을 마시는 건 아닌지, 뭐 혹시 이 중독이 되었다면 이 중독에 대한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플랜을 세울 수 있는 게 정신건강의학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 과인데요. 김민규 씨가 공장 근로자로 일을 하게 되면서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한 것은 아닌지, 이런 사회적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할 수 있는 과는 직업환경의학과라고 하는 과입니다. 이 직업환경의학과는 근로자들의 직업에 의한 질환과 환경에 의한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분야입니다. 어, 이 야간 근무가 건강 상태에 위해를 끼치지는 않았는지, 혹시라도 뭐, 어, 직업적인 요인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질병이 발생을 하지 않는지, 이런 직업에서 오는 여러 가지 직업과 병의 인과관계를 확인하는 분야가 직업환경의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수술, 뭐 수술과 시술, 뭐 약물적인 치료를 통해서 어, 완전히 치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지막은 환, 환자의 건강을 최선의 상태로 회복하고 가능한 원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치료하는 분야인 재활의학과에서 여러 가지 재활치료를 통해서 어, 다친 곳들이 원래 다시, 다시 자신의 기능을 회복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분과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병원에 대한 병원의 각 과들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병원이라고 하는 곳은 어, 손상된 신체를 치료하는 곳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의 관계에서 오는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뭐 개인적인 정신적인 어려움 이런 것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게 되고, 나아가서는 직업이나 사회적인 요소가 개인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까지 확, 어, 파악하고 치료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병원이라고 하는 곳은 손상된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그리고 사회적인 요소까지 모두 고려해서 어, 한 사람의 전체를 다 어루만져서 치료를 진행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각 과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과들이 병원에 실제로 존재를 합니다. 어, 시간 관계상 여러 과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는 건 무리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어, 어떤 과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간단하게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런 모든 과에 대한 처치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고 이 환자 상태에 대해서 어떤 과가 필요한지 의료진의 어, 결정과 선택을 통해서 어, 이 환자에게 최선을 치, 최선의 치료 방법을 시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그냥 과 소개를 위한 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뭐 이런 식으로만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 정도, 참고 자료 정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준비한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